따르지 아니하는 부분들은 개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또 금권 거래, 또 금권 재판 이런 가담자에 대해서도 제재의 법제화를 통하여 총회 법 질서를 세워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백구 회 총회 파회 후에 헌법에 따른 규칙 및 법제화된 각 시행령에 따라 총회의 공교회성을 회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사회적인 책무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총회의 영적 품격을 세워가겠습니다. 백구 회 총회는 급변하는 사회 흐름에 성경적 가치관으로 역류하면서 대사회적인 책무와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정치문답 조례 제사백칠십구 문에 의거해서 제백구 회 총회는 대사회적인 주제에 대하여 메시지를 발표하고 장로교 정치 원리를 회복하겠습니다. 기후위기, 저출생 인구 문제, 노령 시대의 복지 응급 문제, 다문화인 탈북인들과의 사회적 통합 문제, 이란 이슬람 세력 침투 문제, 통일 문제, 동성애와 차별금지법 문제에 대하여 수시로 선지자적 메시지를 발표하여 총회의 영적 품격을 세우겠습니다. 이와 같이 사 대 중점 사업과 대사회적인 책무와 사명의 최종 목표는 장로교 정치 회복과 총회의 본질을 실현하는 데 있습니다. 이를 위해 백구 회 총회는 믿음의 선대들께서 총회를 위하여 쏟아부으신 눈물의 기도와 헌신의 결실들이 헛되지 않도록 일체와 연합, 변화와 성숙으로 재도약하는 총회가 되도록 백구 회 임원들과 함께 진심을 다하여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